그 재계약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하셔가지고 또 그때도 되게 화제가 많이 됐던 게 계약 그 만료 전에 또 전원 다 재계약을 했다고 좀 의리가 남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재계약에 대한 의미가 어떤지 좀 멤버들이 생각할 때 소속사와의 관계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
저는 저희 드림캐쳐를 놓고 싶지 않았고요.
네.
당연하다는 듯이 저희는 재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회사에서도 저희의 건강 그리고 저희 의식주 그런 걸 많이 너무 신경 써주시고 <laughs> 네, 정말로 엄마 아빠처럼 그렇게 저희를 대해주셔서 고민을 안 해도 됐었어요.
네.
지금 그래서 이렇게 저를 포함한 일곱 여자들과 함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어. 네.
네. <laughs> 자, 앞으로도 화이팅해서 활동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치유 씨도 한 말씀 더 첨언을 해볼까요?
네, 맞아요. 일단 회사에서 저희가 밍스 시절부터 드림캐쳐까지 이렇게 놓지 않고 끝까지 이끌어준 의리와 정이 너무 감사해서 일단 그게 첫 번째 이유가 됐고요. 그리고 저희가 한창 재계약 말이 많이 나올 때쯤에 콘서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 콘서트 준비를 하면서 멤버들과 우리 음악을 너무 사랑하고 무대를 사랑하는데 우리가 흩어져서 되겠냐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콘서트가 끝나고 우리 재계약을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좀 확정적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